자, 그 다음 질문입니다. 자, from the beginning of human history, 인간 역사의 시작부터 people have asked a question. 사람들은 질문을 해왔습니다. About the world and their place within it. 그래서 세상과 그리고 그것 안에서의, 이거는 세상을 얘기하는 거죠. 그들의 위치에 대한 질문을 해왔습니다. For early society. 자, 초기 사회에게는 the answer, 얘가 주어야, to the most basic question. 자, 그 가장 기본적인 질문, 세상과 세상 속에서의 나, 나는 도대체 뭐라는 존재지? 의 기본적인 질문들의 이러한 답은 were found in religion, 종교에서 찾아졌습니다. Some people, however, 그러나 몇몇 사람들은, 자, find 동사는 5형식이에요. 그래서 그 전통적인 종교적 설명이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다는 것을, 적절하지 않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And 그리고 they began to search for answer based on reason, based on 뭐뭐에 기반하여. 자, 이럴 때 reason은 이성이라고 해석해 주는 거예요. 이성에 기반하여 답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자, this shift, 이러한 변화는 얘가 문장 주어야. 그러니까 얘는 명사로 사용된 거야. Mark, 뚜렷이 하다, 보여주다. The birth of philosophy, 철학의 탄생을 보여주었고, and the first of the great thinker, 그리고 그 첫 번째가, 자, 이럴 때 사람한테 great하면 위대한, 위대한 thinker, 생각하는 자, 사상가의 첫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thinker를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아는 그 위대한 철학자들의 첫 번째가 was Thales Miletus. 밀레투스의 탈, <laughs> 이 사람이었대. 아, 누구지 근데? 자, he used reason. 그래서 그는 이성을 사용했습니다. 목적용법으로 사용된 거예요. 자, inquire 하니까 탐구하다. 자, 그래서 nature of the universe. 세상의 본질을, 이럴 때의 nature는 본질을 탐구하기 위해. 자, 그래서 inquire into까지 합쳐서 탐구하다인데 이게 그러니까 explore로 바꿨을 수가 있다는 얘기야. 자, 그리고는 encourage the other to do likewise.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에게 목적격 보어하라고 권유하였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likewise 마찬가지로 하라고, do 하라고 권고하였습니다. He passed on to his fellow. 자, 그래서 pass on이 전달하다라는 숙어예요. 그래서 그의 팔로워들에게, 제자들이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not only but also, 답뿐만 아니라 과정, 이 생각의 과정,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것의 과정을 전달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전달하다는 얘기는 가르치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뭐 하면 together with an idea of, 이러한 생각과 더불어 함께 뭐야? What kind of explanation could be considered satisfactory? 무슨 종류의 설명이, 얘가 주어적 역할을 하는 거야. 1번이라고 그럴게요. 자, 여겨질 수 있는지, 5형식 수동태야.
그래서 consider 5형식 동사로 사용할 때는 고려하다가 아니라 여기다 라고 해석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동이니까 여겨지다. 얘는 목적격 보어야. 만족스럽다고 여겨질 수 있는지에 대한 이 개념과 더불어 이것과 이것을 가르쳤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여기까지.